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십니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들이 다 지나간 것 같다는 생각 말입니다. 젊었을 때 더 열심히 했어야 했는데, 그때 더 하나님을 섬겼어야 했는데, 이제는 너무 늦은 것 같다는 그런 마음 말이죠. 아침에 일어나면 몸도 예전 같지 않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고, 체력도 떨어진 것 같고 말입니다. 교회에서도 이제는 젊은 사람들이 앞장서고 나는 뒤로 물러나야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때도 있으실 겁니다. 세상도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고 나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그런 외로움과 허무함을 느끼신 적 있지 않으십니까? 하지만 성도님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직 이 땅에 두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네 가지 성경적 진리를 통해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직 부르지 않으셨는지, 그리고 나이 든 지금이 왜 가장 강력한 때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들으시고 새로운 소망과 비전을 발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로 함께 살펴볼 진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시간표는 사람의 시간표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종종 나이를 기준으로 우리의 가치와 쓰임새를 판단하곤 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젊음이 곧 가치이고 나이가 들면 은퇴하고 쉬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일하지 않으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나이가 칠십오 세입니다. 당시 기준으로도 결코 젊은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민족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칠십오 세에 새로운 시작을 하신 겁니다.
그것도 단순한 시작이 아니라 인류 구원 역사의 핵심적인 시작이었습니다. 모세는 어떻습니까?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나이가 팔십 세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칠 절을 보면 모세가 바로에게 말할 때에 나이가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십 세에 인생의 가장 위대한 사명을 시작한 것입니다. 사십 년간 광야에서 준비의 시간을 보낸 후에 말입니다. 젊었을 때의 혈기와 자신감은 사라졌을지 모르지만 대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겸손함과 깊은 영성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칠십 대 후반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매주 요양원을 방문하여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섬기고 계십니다. 어느 날 제가 여쭤봤습니다. 집사님, 연세도 있으신데 이렇게 힘든 봉사를 계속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그분의 대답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목사님, 제가 젊었을 때는 바빠서 돈 벌느라 정신없어서 하나님 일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도 있고 건강도 주셨는데 안 하면 언제 합니까? 오히려 지금이 제 인생에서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길 수 있는 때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이가 많다는 것은 핑계가 아니라 오히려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지금 몇 살인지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십니다. 당신이 아직 숨쉬고 계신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직 당신을 통해 이루실 일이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이를 핑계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의 경험과 지혜와 믿음으로 이 세대를 섬기라고 말입니다. 두 번째로 나이가 주는 지혜와 경험은 젊음이 결코 대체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은 젊음을 찬양하지만 성경은 지혜를 찬양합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백발은 영화의 면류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백발, 즉 나이 듦이 영광의 면류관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인생의 풍파를 겪습니다. 기쁨도 있었고 슬픔도 있었습니다. 성공도 있었고 실패도 있었습니다. 건강할 때도 있었고 아플 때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배웁니다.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고통받는 사람을 위로할 줄 알게 되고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찾을 줄 알게 됩니다. 욥기를 보십시오. 욥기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나이가 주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입니다. 젊은이들은 열정과 에너지가 있지만 경험에서 오는 분별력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반면 나이 든 성도님들은 인생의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무엇이 헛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초대교회를 이끈 사도들은 대부분 나이가 많았습니다. 사도 요한은 구십 세가 넘어서까지 교회를 섬기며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깊은 영적 통찰력은 젊은 시절에는 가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수십 년의 세월, 박해와 고난을 견뎌낸 경험, 그 모든 것이 그를 지혜로운 영적 지도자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강력한 중보기도 용사들은 대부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분들의 기도에는 깊이가 있습니다. 형식적이지 않고 진정성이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했기에 그분들의 기도는 믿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 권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은 매일 새벽 사 시에 일어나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팔십 대의 연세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청년이 그 권사님께 물었습니다. 권사님, 어떻게 그렇게 오랜 시간 기도하실 수 있으세요? 그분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청년아, 나는 인생에서 기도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단다. 하지만 기도는 가장 강력한 일이야. 내가 젊었을 때는 이것저것 할 일이 많아서 기도를 소홀히 했지. 그런데 지금은 기도에 집중할 수 있어. 이게 하나님이 나를 아직 살려두신 이유야. 성도님들, 당신의 나이는 약점이 아닙니다. 당신이 겪어온 모든 경험, 당신이 배운 모든 교훈, 당신이 쌓아온 모든 지혜는 이 세대를 위한 귀한 자산입니다. 젊은 세대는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야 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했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어떻게 믿음을 지켜왔는지 말입니다.
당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다음 세대의 신앙의 유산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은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신앙 전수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사 절부터 칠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신앙을 다음 세대에 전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인생의 많은 것을 경험한 나이든 성도님들입니다. 디모데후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젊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는 장면이 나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디모데의 믿음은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할머니가 어머니에게, 어머니가 아들에게 전해준 신앙이었습니다. 만약 할머니 로이스가 나는 이제 늙었으니 신앙교육은 젊은 사람들이 하겠지 하고 손을 놓았다면 어땠을까요? 디모데는 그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 성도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자녀들이 모두 해외에 나가 있어서 혼자 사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매주 동네 아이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과자도 준비하시고 작은 선물도 준비하시면서 말입니다. 처음에는 두세 명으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열 명이 넘는 아이들이 모입니다. 그 아이들이 그 할머니를 통해 예수님을 알게 되고 기도를 배우고 성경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후 그 아이들 중 한 명이 그 할머니께 편지를 썼습니다. 할머니, 저 대학생이 되었어요.
할머니가 들려주신 예수님 이야기를 아직도 기억해요. 그 이야기들이 제가 힘들 때마다 힘이 되었어요. 이제 저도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유산입니다. 당신이 전하는 하나님의 이야기는 세대를 넘어 계속 이어집니다. 당신의 손자 손녀에게, 이웃의 아이들에게, 젊은 성도들에게 당신의 신앙 이야기를 나누십시오. 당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났는지, 어떻게 기도 응답을 받았는지, 어떻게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했는지 말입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누군가에게는 신앙의 씨앗이 됩니다. 당신이 지금 살아계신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다음 세대의 믿음을 전수하기 위함입니다. 이 일은 젊은 사람들이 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풍파를 겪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수십 년간 경험한 당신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네 번째로, 당신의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예배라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서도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을 지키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입니다. 갈렙을 기억하십니까? 여호수아 십사 장을 보면 팔십오 세의 갈렙이 나옵니다. 그는 사십오 년 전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부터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팔십오 세가 된 지금도 그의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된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강건하니 나의 역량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팔십오 세에 나는 아직 강건하니 가장 어려운 산지를 내게 달라고 말하는 갈렙의 모습을 보십시오. 나이가 많다는 것을 핑계 삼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운 도전을 감당하겠다는 그의 믿음과 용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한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칠십 대에 아프리카로 선교를 떠나셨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모두 말렸습니다. 이제 쉬셔야지 왜 그 나이에 고생을 하십니까? 하지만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평생 하나님께 받은 것만 받고 살았습니다. 이제 제 남은 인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언제 하겠습니까? 그분은 아프리카에서 십 년간 사역하시면서 수많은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셨습니다. 팔십 세가 되어 건강 문제로 한국에 돌아오셨을 때 그분의 얼굴에는 깊은 평안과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 수 있다는 것이 이렇게 큰 축복인 줄 몰랐습니다. 성도님들, 당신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세상은 은퇴 후에는 편하게 쉬라고 말합니다. 여행이나 다니고 취미생활이나 하면서 편하게 지내라고 말합니다. 물론 휴식도 필요하고 여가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시간과 건강과 재능을 하나님을 위해, 이웃을 위해 사용할 때 당신의 삶은 아름다운 예배가 됩니다. 그것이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상관없습니다. 요양원에 계신 어르신을 방문하는 것, 교회 청소를 돕는 것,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것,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손자 손녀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네 가지 중요한 진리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시간표는 사람의 시간표와 다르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나이는 하나님의 계획에 장애물이 아닙니다. 둘째, 나이가 주는 지혜와 경험은 젊음이 대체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인생에서 배운 모든 것은 이 세대를 섬기는 귀한 자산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다음 세대의 신앙의 유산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앙 이야기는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씨앗이 됩니다. 넷째, 당신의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렙처럼 팔십오 세에도 산지를 달라고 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가지십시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당신을 아직 부르지 않으신 이유는 명확합니다.
당신을 통해 아직 이루실 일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당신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있고, 당신의 이야기를 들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나이를 핑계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당신 인생에서 가장 강력하고 의미 있는 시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당신의 경험, 당신의 지혜, 당신의 믿음으로 이 세대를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부터 시작하십시오. 기도할 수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누군가를 격려할 수 있습니까? 격려하십시오. 성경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가르치십시오. 봉사할 수 있습니까? 봉사하십시오. 당신의 작은 순종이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일으킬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십시오. 당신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계신지, 어떤 도전을 받으셨는지 함께 나누면서 서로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나이를 핑계로 물러서지 않고 오히려 지금이 가장 강력한 때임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경험과 지혜와 믿음으로 이 세대를 축복하게 하시고 다음 세대에 신앙의 유산을 전하는 귀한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남은 인생이 하나님께 드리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